예, 이번 시간에는 2021년 9학년 워털루수학 경시대회 C단계 5문제를 간략하게 최대한 빨리 설명을 하겠습니다. 21번으로 가시면 21번은 쉬운 문제죠. 사실 이거는 큐브면은 이제 정육면체인데 한 변의 길이가 3, 12, x인 정육면체가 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변의 길이가 3인, 모든 길이가 3인 정육면체, 또 모든 길이가 12, 또 모든 길이가 x 3개가 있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얘가 한 변의 길이가 12, 모든 길이가 12, 그리고 모든 길이가 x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The average volume of the three cubes is 700 cm cube니까 요 3의 세제곱 부피, 12의 세제곱, x 세제곱 3개 더해서 3으로 나눈 게 평균이니까 이 값이 700이 된다. 계산기 써야죠. 계산기 써가지고 하면은 x 세제곱이 345가 나오고요. X는 345의 세제곱근 cube root 345잖아요. 계산기 하면 대략 7.01 정도 나와요. 약 7이 된다. 이거는 1분 내로 나와야 되고요. 계산기 써서. 22번 문제를 미리 풀어 보셔야 되죠. 눈으로 얘기하는데 이거는 2 곱하기 3 곱하기 6 dimension의 rectangular prism이니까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가 6이고 여기가 뭐 3이고 여기가 2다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칩시다. 이거를 블록을 쌓아 올려 가지고 높이를 만드는 거니까 2를 계속 4개를 만들 수도 있고요. 블록을 가장 높은 것은 6을 세워 가지고 6을 4개를 만들어서 하는 게 가장 크겠죠. 그러면 높이가 6, 6, 6, 6 더하면 24가 되고 만들 수 있는 게 가장 큰 것부터 시작하면 그 다음에 6, 6, 6, 3이겠죠. 그 다음에 6, 6, 6, 2가 있을 거고 6, 6, 6, 3이면 3 적으니까 21이 될 거고 얘는 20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6 3개는 다 됐죠. 6 2개짜리 6 2개짜리는 3, 3 그 다음에 3, 2 2, 2가 있겠죠. 6 2개짜리는. 그럼 6, 6, 3, 3 하면은 9, 9니까 18이 되는 거고 만들 수 있는 게 이게. 그 다음에 6, 6, 3이면 하나 적으니까 17이 될 거고 당연히 이런 식으로 6, 6, 2는 하나 더 적으니까 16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6이 하나짜리가 있겠죠. 하나짜리 6 하나 3 3개 3 3 9에다가 6 더하면 15. 그 다음에 6 3 3에다가 2면 하나 적으니까 14가 될 거고, 3을 또 3 3 3 3 3 2 3 2 2 하나 또 적어지죠. 그 다음에 6에다가 2 2 2 12가 되겠죠. 그 다음에 6 포함한 건 끝났어요. 이제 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3하고 2로 하는 거 3 3 3 3 3 3을 하면 얘는 12잖아요. 10이니까 똑같으니까 이제 필요 없고요. 3 3개 2 하나는 11, 3 2개 2 2개는 또 하나 적어지니까 10. 그 다음에 3 2 2 2 또 하나 작아지니까 9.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 2 2 2 8. 이렇게 하면 가지수가 몇 개가 되겠는가? 세면 되겠죠? 24, 21, 20, 18, 17, 16, 15, 14, 13, 12, 12는 여기 있으니까 겹치고 11, 10, 9, 8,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4가지가 답이 되겠다. 그 다음에 23번. 23번은 <clears throat> 이제 문제를 잘 파악을 해야 되죠. 이거를 접어서 이제 원기둥 모양을 만들면요, 얘하고 얘가 X하고 Y가 X하고 W가 겹쳐지겠죠. 그죠? 이거 이렇게 전체를 회전시켜서 가면 모양이 여기가 이런 식으로 될 거고요. 원기둥 모양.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가겠죠. 높이가 이런 식으로 갈 거고, 높이가 이런 식으로 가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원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원기둥 모양이. 그죠? 이런 식으로 된다. 이런 식으로 되면 사실 얘는 이 부분은 점선으로 그려줘야 돼. 그죠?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은 점선으로 그려줘야 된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W하고 X가 겹쳐지니까 이 점이 W하고 X가 겹쳐지고 얘는 Z하고 Y가 겹쳐지고 얘는 지금 요 WX가 4, 전체가 4, 요 둘레가 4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요 perimeter, circumference가 2파이 R이죠. 원의 둘레가. 그게 4가 돼야 되는 거니까 R은 2파이분의 4니까 파이분의 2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얘는 4 중에서 Z하고 V가 3이고 그러니까 1. 어차피 얘는 얘를 겹쳐지고, 그러면 요 원의 절반이 2인데 그 중에서 1이니까 요거 절반 중에서 절반을 왔으니까 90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뭐가 90도가 된다고? 요 그림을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 간다고 치면 얘가 90도라고 보면 여기가 여기서 말하는 V 지점이 되는 거죠. 이해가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다시피 요 X에서 V까지니까 선을 그어주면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가 90도가 된다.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요 높이가 지금 얼마로 되어 있냐면은 높이가 W에서 Z까지가 3이라고 나왔으니까 요 부분이 3이 된다. 그리고 얘는 아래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원의 모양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여기가 Z고 이 부분이 Z고 여기가 90도, 여기가 V가 되는 거니까 아래에서 바라봤을 때는 또는 위에서 바라봤을 때 마찬가지. 그러면 요 길이는 1대 1대 루트 2가 되는 거죠. 당연히. 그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요 R이 아까 파이분의 2였으니까 요 부분이 파이분의 2가 되고 얘도 파이분의 2가 되니까 1대 1대 루트 2 얘는 파이분의 2 루트 2가 되죠. ZV가. 그럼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 길이가 얼마라고? 파이분의 2 루트 2. Z에서 V까지 밑변 높이가 3. 그러면 요걸 물어봤으니까 요걸 X라고 놓으면 피타고라스 써야지. X제곱은 3, 3은 9 더하기 파이분의 2 루트 2에 제곱하면 파이 제곱분의 8이죠. 따라서 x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x는 전체 루트를 씌워야지. 파이 제곱으로 통분을 시키면 파이 제곱분의 8 더하기 9는 파이 제곱분의 9파이 제곱이니까 요게 되겠죠. 그게 문제 뭐라고 나왔지? 루트 안에 얼마? 요거 나오잖아. 이 부분, 그지? 그러면 c 곱하기 파이 제곱분의, 그지? c 곱하기 파이 제곱분의 a 플러스 b 파이 제곱 플러스 b 곱하기 파이 제곱. 따라서 a는 8, b는 9, c는 1이 되겠지. 그지? 따라서 세 개를 더하면 18이 된다. 답은 C. 24번. 24번 <clears throat> 문제 해설을 하기 전에 여러분이 꼼꼼하게 문제를 읽고 정확하게 뭘 물어보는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해설을 바로 들어가도 이해가 되죠. 예를 들어서 1부터 66까지라고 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죠. 간단히 말해서 1부터 10까지가 있다. 1부터 10까지가 있다고 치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앞에 1, 2, 3, 4, 5를 일단 깔죠. 하나씩 건너뛰어서 먼저 쓰는 거야. 1, 2, 3, 4, 5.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놈을 6, 7, 8, 9, 10을 앞에서부터 깔아서 쓰는 거야. 6, 7, 8, 9, 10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앞에 절반은 1이 원래 첫 번째 있었는데 1로 가고 첫 번째 자리로 가고 2가 원래 두 번째 있었는데 어디로 가? 하나, 둘, 셋, 세 번째 자리로 가고 자리 위치가 포지션이 3은 1, 2, 3, 4, 5 다섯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 자리로 가는 거고 6부터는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여덟 번째, 10번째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가죠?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간다고 칠 때 항상 그 규칙으로 가는 거예요. 간다고 칠 때 어떻게 돼요? 여기 위에는 2씩 늘어나고 1씩 늘어나니까 일단 2배를 하고 1의 2배가 2고 1 되려면 빼기 1이죠. 2, 2, 4 빼기 1, 3. 3의 2배보다 1 작은 수 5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얘는 1씩 늘어나는데 2씩 늘어나니까 역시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려면 일단은 곱하기 2를 해줘야 되고, 왜냐면 간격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요거 1씩 늘어나고 2씩 늘어나고 1씩 늘어나고 2씩 늘어나고 2배니까 곱하기 2 하면 10, 예를 들어서 10의 2배는 20, 10이 되려면 10을 빼줘야지. 6의 2배 빼기 10, 6이 12, 12 빼기 10은 2, 7의 2배는 14, 빼기 10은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규칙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체 수가 있을 때 앞에 절반은 이거 같은 경우는 10개를 썼으니까 5개, 앞에 5개까지는 규칙이 2배하고 1 빼라. 뒤에 5개는 규칙이 2배하고 10을 빼라. 네, 그 말이 되는 거죠. 이해가죠? 규칙이. 그러면 이거는 전체가 10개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지금 1부터 얼마까지야? 66까지잖아. 1부터 66까지면 더 써야지. 예를 들어서 잘 보세요. 1, 2, 3, 4, 5, 6 쭉 가서 63, 64, 65, 66이 있다. 이렇게 치면 얘가 어떻게 돼요? 1, 한 칸 띄고 2, 그 다음 한 칸 띄고 3, 한 칸 띄고 4, 어디까지? 66의 절반 33까지. 31, 한 칸 띄고 32, 한 칸 띄고 33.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 34부터는 여기에 쓰는 거죠. 1, 요 사이에 1하고 2 사이에 34, 35, 36, 37 쭉 가는 거지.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66, 65, 64, 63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앞에 1번, 2번, 3번, 4번 쭉 해서 33까지 있는데 이 자리가 몇 번 자리로 가냐면은 1번은 첫 번째니까 그대로 1번 자리로 가고, 원래 2번은 두 번째 자리였는데 몇 번째 자리로 갔어? 1, 2, 3, 세 번째 자리로 가는 거고, 3번은 다섯 번째, 4번은 일곱 번째 이게 가는 거죠. 그럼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거? 요거보다 간격이 두 배씩 커지니까 요 간격은 1씩 늘어나잖아. 근데 요 간격은 2씩 늘어나잖아.
그러면 일단 곱하기 2를 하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려면 곱하기 2를 한 다음에 1 빼야지. 다시 말해서 앞에 있는 수가 x면 그 다음에 가는 것은 2x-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뭐가 되죠? 1, 3, 5, 7 쭉 가고, 그죠? 여기서 1, 여기 1, 2, 3, 4가 실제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1부터 3, 4까지는 됐고요. 그 다음에 34부터 34 뒤에 33개, 34, 35, 36 쭉 가는데 66까지. 34는 몇 번째 자리로 와 지금? 하나, 둘, 두 번째 자리로 온 거죠. 35는 하나, 둘, 셋, 네 번째 자리로 가는, 2의 배수로 가는 거지. 2, 4, 6 이렇게. 마지막 얘는 66번으로 가겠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규칙을 찾아야지. 규칙이 어떻게 되죠? 여기서 얘는 1씩 늘어나잖아. 근데 얘는 2씩 늘어나잖아. 그럼 요거를 x라고 놓을 때, 요걸 y라고 놓을 때 관계식이 어떻게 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의 기울기니까 y equal 일단은 1분의 2가 2니까 2x에다가 예를 들어서 요거 두 배 하면 얼마야? 68. 근데 2가 돼야 되니까 66을 빼줘야 되겠네. 이렇게. 이게 관계식이네. 다시 말해서 요 뒤에 있는 수가 만약에 x가 있다. 그럼 그 다음 어느 자리로 가냐면은 2x-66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되죠? 요게 핵심 포인트야. 이 부분의 핵심 포인트. 이 부분. 이 부분. 요거하고 요거. 앞에 절반 33개, 뒤에 절반 33개. 즉 1부터 33까지는 요게 적용되는 거고 34에서 66까지는 여기에 적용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규칙을 찾아서 가야지. 그럼 처음에 문제가 뭐였어? 47로 갔으니까. 그죠? 47에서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 뭐가 돼? 47은 33보다 크니까 뒤에 있는 숫자야. 여기 가야지. x에다 47 넣어야지. 그죠? 그럼 2 곱하기 47 하면은 얼마야? 94에서 66을 빼면 얼마? 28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28은 33보다 작으니까 앞에 있는 수니까 여기에 적용되지. 여기 x에다 28 집어넣으면 56 빼기 1이니까 55로 가는, 55번째로 가는 거고, 55번째는 큰 수니까 뒤로 가잖아. 여기 가야지. 2배, 110 빼기 66. 그죠? 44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쭉 가면 28, 55, 44, 그 다음 22, 43, 20, 39, 12, 23, 45, 24, 47 가요. 그러면 원래 47에서 시작해가지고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번마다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걸 알 수 있죠. 12번 주기로 12번마다 만나는 거죠. 마다 다시 47번 자리로 복귀하는 거죠. 47이라는 숫자가. 근데 이 전체 보면은 여기를 보면은 1000번을 했으니까 1000을 12로 나누면 83점 얼마 얼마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83번이 되겠죠. 47번 자리에 가는 경우는 83번이다. 그죠? 답은 C가 되겠다. 자, 마지막 25번을 봅시다. 25번을 보시면은 1부터 n까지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4개를 제외했을 때 그 제외한 평균이 89.5625다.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89.5625는 분수로 따지면 이렇게 된다. 그리고 n개에서 4개를 뺀 n-4개의 합을 총합을 summation s라고 하면 합을 n-4로 나눈 평균이 요거니까 대각선곱이 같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16 곱하기 s는 n-4 곱하기 1433인데 16하고 1433은 서로 소기 때문에 결국은 n-4가 16의 배수가 돼야 된다. 이 말이고요. 그리고 여기 평균이 89점 얼마니까 90 정도 된다고 치면 만약에 n개의 전체 평균이 약 90이면 1부터 n까지 합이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이고 그걸 n으로 나눈 평균값이 2분의 n 플러스 1인데 그게 90이니까 n이 약 179 정도 된다. 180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n-4가 16의 배수였으니까 16의 배수는 179 근처, 180 근처에서 16의 배수는 160, 176, 192가 되는데요. N이 만약에 164라고 치면, 즉 n-4가 160이라고 치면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거, 그러면 여기서 1부터 164를 다 더해서 164로 나누면 전체 평균은 81.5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90 정도 나와야 되는데 차이가 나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4개를 제외하는데 100 이상을 제외한다고 쳤는데 만약에 가장 큰 164 중에서 가장 큰 164부터 4개, 가장 큰 4개를 뺀다고 치면 160, 1, 2, 3, 4가 빠지니까 1부터 160의 평균이 약 80.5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1, 2, 3, 4를 제외했다고 치면 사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잘못 쓴 게 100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보면은 101부터 104까지를 만약에 제외했다고 치면 1, 2, 3, 4에서 90, 100, 그 다음 101, 102, 103, 104를 빼고 105, 106 해서 164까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은 전체 164까지가 아니라 160개잖아요. 그러면 1부터 164까지의 합이 164까지 합해서 뭘 빼야 돼? 101, 102, 103, 104. 101, 102, 103, 104를 빼야 되죠. 그리고 뺀 나머지 전체 총 합을 몇 개, 뭐로 나눠? 160으로 나눠야지. 그죠? 그 평균이 되겠죠. 계속 해봅시다. 그러면 1부터 164까지 합은 우리가 알다시피 요 합은 1부터 164까지 합은 164 곱하기 165 나누기 2가 되니까, 그죠? 다시 한번 우리가 계산기 두드려 보면 164 곱하기 165 나누기 2 하면 13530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 왼쪽 앞에 괄호는 13530, 얘는 105, 105, 105가 두 개 있으니까 210이죠. 빼기 210을 해야지. 빼기 210을 하면 13320 나누기 160을 하면 약 83.25 정도 나오거든요. 80.25, 83.25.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평균이 아까 90 가까이 돼야 되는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196이라고 쳐도 따져보면, 그죠? 값이 너무 커져. 그래서 180밖에 될 수 없다는 얘기죠. N이 180이고 n-4가 n이 180이고 n-4가 176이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그렇게 따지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얘가 1부터 180까지 다 더해주면 빼기 전에 이만큼이 나오고, 만약 근데 여기서 176개 4개를 뺐을 때 평균이 이거니까 요 개수에다가 이걸 곱하면 총합이잖아. 실제 총합은 이거야. 그러면 차이가 527 차이가 나와요. 그러면 PQRS 4개를 뺐을 때 그 4개의 합이 527이라는 얘기죠. 이걸 가지고 우리가 표를 만들어 주면요. 전부 다 100 이상이니까 여기서 100보다 크니까 PQRS가 최대 180 이하, 100보다 크고 그걸 따져서 표를 만들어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면 101, 그러니까 P가 가장 작을 때, S가 가장 클 때, 가장 최소를 따졌을 때 101, 141, 142, 143. 왜냐하면 합이 527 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104, 140, 141, 142 쭉 가면 S가 될 수 있는 게 143, 142 쭉 가서 104, 134. 그 다음에 130, 133, 134 이거는 여기 보면은 겹쳐져요. 이 부분하고. 여기서 쭉 가면 이 부분하고 겹쳐지는 부분이 있고, 이거는 뭐냐면은 131 두 개가 겹쳐지니까 말이 안 되고요. 안 되는 거고 아예. 여기 이렇게 있고 134부터 쭉 올라가잖아. S가. 그럼 134, 137, 140까지는 겹쳐지니까 안 돼요. 안 되고 143까지도 안 되고 그 다음은 따져야지. 그렇게 따져주면 S가 될 수 있는 것은 143부터 쭉 내려가서 134, 즉 134부터 143까지, 그리고 146에서 179까지. 요 개수는 끝수 빼기 첫수 더하기 1. 그러면 33, 여기서 저기 이제 146, 149, 3 차이가 나니까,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요 개수가 146, 149, 152, 30 올라가야 되니까 155, 158, 161, 164, 30 올라가면 167, 170, 173, 176, 179. 몇 개가 나와? 1, 2, 3, 4, 5, 6, 7, 8, 9, 10, 11, 11, 12개가 나오고요. 얘는 134부터 이거 같은 경우는 쭉 올라가요. 그냥 쭉 올라가니까 끝수 빼기 첫수 더하기 1, 10개가 나오네요. 그러면 위쪽에 10개, 아래쪽에 12개 합하면 22개가 답이 되겠다. 자, 이 정도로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